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1년 6월 24일 생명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출애굽기 30장 1절로 6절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30장 1절로 16절인데 제가 1절부터 뒤에 10절까지 말씀을 봉독합니다. 너는 분향할 제단을 만들지니 곧 조각목으로 만들되 길이가 한 규빗, 너비가 한 규빗으로 네모가 반듯하게 하고 높이는 두 규빗으로 하며 그 뿔을 그것과 이어지게 하고 제단 상면과 전후 좌우면과 뿔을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를지며. 방금 전 분향단의 제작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분향단의 위치가 어디에 있어야 되는지도 말씀하십니다. 또 금테 아래 양쪽에 금고리 둘을 만들되 곧 양쪽에 만들지니 이는 제단을 매는 채를 깰 곳이며 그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고 금으로 싸고 그 제단을 증거궤 위 속죄소의 맞은편 곧 증거궤 앞에 있는 휘장 밖에 두라. 그 속죄소는 내가 너와 만날 곳이며. 이어서 분향을 언제 해야 되는지도 분향의 시각을 또 말씀해 주십니다. 7절입니다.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너희는 그 외에 다른 향을 사르지 말며 번제나 소제를 드리지 말며 전제의 술을 붓지 말며 아론이 1년에 한 번씩 이 향단불을 위하여 속죄하되 속죄제의 피로 1년에 한 번씩 대대로 속죄할지니라. 이 제단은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하니라. 아멘. 지금 우리가 출애굽기 29장에서는 제사장 위임식을 하는 것과 또 이렇게 위임받은 제사장이 할 일이 무엇인지 제사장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하는 가운데 아침 저녁으로 1년 된 어린 양 한 마리씩 전제와 소제와 함께 드리라고 하는 상번제의 지시를 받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의 말씀은 하루의 그 정규 사역으로서 이 상번제 외에 또 할 것이 있어요. 뭐냐면 분향단에 향을 살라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일입니다. 근데 이것은 언제 하는가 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번제를 아침 저녁으로 드릴 때 그 시간에 맞추어서 또 성소에 들어가 정금 등대의 등잔의 불을 아침에는 켜고 또 저녁에는 저녁에 켜고 아침에는 끄며 또 이때에 분향단에서 분향할 것도 함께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제 삼중직이죠. 제사장의 고종사역으로서 당시 대제사장 아론이 성막에 들어가서 또 성막 밖에 회막 앞에 제단에서 할 일들이 세 가지로 이렇게 제시되고 있는 것입니다. 30장 7절로 8절에 이렇게 써 있습니다. 아론이 아침마다 그 위에 향기로운 향을 사르되 등불을 손질할 때에 사를지며 또 저녁 때 등불을 켤 때에 사를지니 이 향은 너희가 대대로 여호와 앞에 끊지 못할지며. 아멘. 근데 이 향단이 어떻게 제작이 되는가 보면요, 별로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이것도 역시 아카시아과에 속한 조각목으로 만드는데요, 여기에 금을 씌웠습니다. 그 크기를 보면요, 길이가 1규빗, 그러니까 약 50cm, 또 너비가 1규빗 50cm, 높이가 조금 이제 더 커요. 그래서 여기는 2규빗, 그러니까 1m, 약 1m. 그러니까 가로 세로 높이 50cm, 50cm, 1m. 우리가 이게 별로 큰 규모는 아니지만 이 분향단이 매우 중요한 기능을 했다는 것을 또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오늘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크게 세 가지로 마음에 닿아지는 교훈들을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 교훈은요, 이 분향단에서 드리는 분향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에 해당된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요, 이 기도의 분향이 가져오는 결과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그 결과를 말씀드리고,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우리가 우리의 일상의 삶에서 이 기도의 분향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제사장이 분향단에서 분향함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인가? 이것은 거룩하신 하나님의 보좌 앞에 올려드리는 기도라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연관시킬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이 분향단의 위치를 보면요, 매우 중요해요. 성소 안에서 보면 남쪽에 정금등대, 북쪽에 떡상이 있었지 않습니까? 근데요, 지성소 안에 있는 두 그룹 천사들의 날개 아래에 하나님께서 계신다고 하신 그 속죄소, 언약궤의 속죄소와 바로 마주하는 그 위치에, 그러니까 휘장을 가운데 두고요, 지성소와 성소를 서로 구분시키는 휘장을 딱 가운데 두고 이 언약궤 위에 속죄소를 바로 마주하는 곳에 이 분향단을 두게 했거든요. 그건 뭘 말하겠습니까? 너의 분향함이 곧 나에게 직통으로 곧바로 드려지는, 올려지는 분향이라는 것, 기도라는 것을 여기서 의미하고 있습니다. 왜 이것이 기도로, 이 분향이 왜 기도로 우리가 해석이 돼야 되는가 하는 것은요, 요한계시록 8장 3절에서 5절의 말씀에 근거하여 그렇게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거기 이렇게 써 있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성도들의 기도들과 합하여 보좌 앞 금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단 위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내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여러분, 지금 이 말씀은요, 주님의 종 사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이 계시를 받는 가운데 그의 영안이 열려서 천상의 하늘 성소를 지금 바라보게 되면서 하나님께서 지상에 세우게 했던 지상의 성막이 하늘 성소의 모형이었구나 것을 깨달으면서 그 하늘 성소에서 벌어지는 금향로의 그 향을 이야기하는 가운데 땅 위의 성도들의 기도와 연결을 시켰다고 하는 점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함이 바로 이처럼 방금 읽은 계시록 8장 3절과 5절에 소개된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직통으로 올라가고 드려지는 기도의 분향이라는 점이 얼마나 우리 가슴을 뜨겁게 하며 우리로 하여금 기도의 동기를 불러일으키는 말씀이 되는 것 생각할 때에 이것이 지금 큰 중요한 교훈으로 다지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요. 그렇다면 이 기도의 분향이 가져오는 결과가 무엇인가 우리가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방금 읽었던 계시록 8장 이번에는 1절부터 5절까지 말씀을 보게 되면요. 거기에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나님 앞에 시위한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게 되는데요. 그 나팔을 불 때마다 이 세상의 역사 가운데 변동과 변화가 생겨요. 그런데 그것이 왜 이렇게 이 세상 역사 가운데 변동을 가져오게 하는가, 변화가 가져오게 하는가 하면요, 성도들이 드린 기도가 하나님 앞에 그 천사가 받은 금향로의 향로와 더불어서 하나님께 드려짐에 그것이 땅 위에 쏟아지면서 세상의 역사를 주재하는 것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땅에서 드리는 기도가, 한 성도의 기도가 비록 초라하고 미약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그의 기도함은 마치 금이 향단에서 피어올리는 분향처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의 향이 되고, 또 그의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세상 나라의 역사들을 주장하시고 세상 나라들의 운명성세를 주장하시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시키는 위대한 기도 사역이 된다는 점에서 엄청난 가치와 의미가 이 기도 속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나는가? 네, 궁금하지 않습니까? 그 해답이 여기에 요한계시록 8장 1절로 5절의 말씀에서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비록 이 땅에 있는 연약한 성도이지만 우리의 기도함이 마치 옛 언약의 백성들 가운데 제사장이 하나님의 성소에서 속죄소와 맞은편의 직통으로 거기서 분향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분향의 기도가 되어지며, 또 이 기도는 하나님께서 세상 나라의 역사들을 주재하신 우리 나라, 우리 민족뿐 아니라 세상 나라의 역사와 역사를 주재하시 심판하신 데까지 나가는 놀라운 사역을 가져온다는 것을 우리가 이 말씀에 비추어서 이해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진정한 대제사장이 되시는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이 시대의 왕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아론의 반차를 따르는 세상의 제사장이 아니라 신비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 되셨고, 우리의 대제사장 예수님을 따라서 우리도 그의 안에서 이 시대에 하나님을 섬기는 왕같은 제사장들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아론과 또 제사장들이 성소에 들어가 분향함 같은 그러한 기도를 우리가 주님 앞에 올려드려야 되겠고, 또 우리가 이 기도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되는 은혜와 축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렇다면 우리가 이 기도를 우리의 일상에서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현할 것인가를 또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는 그래서 기도를 하나의 열쇠로 생각했습니다. 하루의 문을 여는 열쇠요. 하루에 또 문을 닫고 마감하는 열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를 통하여 아론이 행해야 될 이 분향단의 분향을 말씀할 때에 그 시각을 언제 하라 했습니까? 상번제를 드리는 시간에 맞추어서, 그리고 성소 안에서 정금등대의 등잔을 감금하는 그 시간에 맞춰서 분향단에 분향도 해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 말은 적어도 우리가 하루에 두 번, 아침과 저녁으로 우리가 정규적인 기도의 시간을 갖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루의 문을 여는 기도로 시작하고 하루의 문을 닫는 기도로 마감하여 잠자리에 드는 그러한 <coughs> 기도 생활이 우리에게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들은 하루에 몇 번 기도했어요? 우리가 세리와 바리새인의 기도에 비교해서 나오지 않습니까? 바리새인이 말하기를, 오 하나님이여, 나는 저 세리와 같지 아니하여 하루에 7번씩 기도한다, 그렇게 <laughs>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들은 하루에 7번씩 기도했어요. 그러나 그렇게까지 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모든 의식과 우리의 그 숨결이 늘 기도의 의식 가운데 살아가면서 특별히 하루에 두 번은 정기적으로 하나님 앞에 마음과 뜻을 정하여 시간을 정하여 기도하는 시간이 있다는 것은 매우 귀중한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오늘의 말씀에서 배워야 되는 것입니다. 하루에 7번은 아니라 할지라도 하루에 2번 이렇게 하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 분향단에서 뿜어 올려지는 그 향연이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향기로 냄새가 됐던 것처럼 우리의 기도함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분향함같이 되어지고, 또 내가 주님의 세상 나라의 역사의 주재하심에 동참하는 그런 은혜와 축복도 있게 되는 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제 저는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요, 야, 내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리고 하루를 마감하고 잠자리에 들기 전에 이 기도를 더 잘하기 위해서 이 기도와 관련된 찬송가가 하나 있으면, 찬송이 있으면 좋겠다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새 찬송가 60장의 내용이 참 여기에 맞고 좋더라고요.
영혼의 햇빛 예수여로 시작되는 이 찬송인데요. 가사 내용이 너무 좋아요. 1절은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나의 하루의 날 동안에 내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간구하는 내용이고요. 2절은요, 이 눈에 단잠이 오기 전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기도하는 내용으로서 구주의 품에 안겨서 평안히 잠자기를 기도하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는요, 잠 깰 때 주여 오셔서 나에게 복을 주시고 주님의 사랑 안에서 살게 되기를 바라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한번 여러분 새 찬송가 60장을 펴서 여러분도 이 찬송의 내용처럼 여러분들의 정규적인 기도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기를 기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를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제사장 아론이 아침마다 상번제를 드릴 때에, 또 성소의 정금 등대의 불을 간검할 때에 더불어 함께 하나님의 임재의 처소인 언약궤의 속죄소 맞은편 분향단에서 이 분향을 드리라고 하셨습니다. 이 분향이 곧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의 분향이며 이것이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께서 우리의 이러한 기도의 분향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며 우리 성도들의 기도 속에 담겨있는 간구와 탄원들이 헛되지 않게 하시고 세상 나라 역사 가운데 집행하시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비록 미미한 존재로 세상에 살아가는 것 같지만은 많은 기도, 많은 은혜, 많은 축복으로 우리 주님의 나라와 역사에 동참하는 기도의 사람, 기도의 일꾼이 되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시청한 모든 성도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기도의 분향함으로 주를 기쁘시게 하며 이 기도를 통한 하나님 나라에 동참하는 쓰임받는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